엄청 건조하시네요.
네.
정말 좋은 것만.
가자. 충분히 예뻐졌다 이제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어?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. 어디 가세요? 뭐 선물 가지고 가는 것 같아?
한현호 선생님이 이상한 거 시켜서 갑니다.
야, 이거. 너무 바빴어. 새로운 경험이다. 우리가 미용실을 같이 가고,
남편하고도 안 가는 미용실인데
와이프랑도 잘 안 가는데.
1년에 한 번 가는데 덕분에 갑니다.
근데 오늘 왜 가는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왜 가나요?
왜 가나요? 사실은 제가 다니는 샵입니다. 에이바이봄이라고요. 저희 원장님이 저희 우유TV 엄청난 구독자신데 유태경 선생님을 <laughs> 변신시키고 싶다.
오늘 저녁에 회의 갈 수 있는 거예요?
도저히 못 봐주겠다 뭐 이런 의미인 거 아닌가? <laughs> 아니 진짜로 유태경 선생님이 너무 예쁜데 너무 안 꾸미고 다닌다고 한번 좀 뭘 해주고 싶다.
기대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저희가 지금 시작을 하는 건데,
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리고 뭐 또 원장님께서 또 유방암 환우들을 위한 뭔가의 또 추가적인 이벤트도 사실 저희가 또 생각을 하고 계셔서 논의를 하고 있어요. 일단은 네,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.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들어가시면 됩니다. 네.
이런 미용실 자체를
너무 오랜만에 와봐.
결혼할 때 제외하고 온 적이 없어.
여기 되게 유명한 식당이야, 여기.
다 아는 데가 많으세요.
여기 낮에 이렇게 사람 바글바글 하잖아. 예약이 안 돼, 주말에는.
진짜요?
보이죠? 이제 여기 옵니다, 여기. 이제 3층으로 먼저 갈 겁니다.
청담동 미용실은 결혼식 이후로 처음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진아 원장님이요. 예, 예. 네.
이거 아까 사람들이 그 수술하는 사람들이 가끔 이거 입을 때 아프겠잖아요. 시술 습관처럼 우리 수술복 입듯이.
자, 빨리 내려가. <laughs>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여기 이거 제가
제가 와이프도 아니고 이렇게 다른 여자를 데리고 제가
사람들이 오해할까봐 굉장히 여기 그 직원들하고 같이 드시라고
예.
해주시라고.
실물 어때요? 예, 여전히 하나도 안 꾸미고 다니긴, 원래 이러고 다녀요.
아무도 평소에 화장 좀 하는데 티가 안 나요.
제가 그러면은 영하게 갈까요? 힙하게?
힙하게.
힙하게.
확 바꿔봐. 시킨 대로 해 그냥.
영하게는 잘 못해요.
네, 근데 힙하게 파마하신 거예요?
자꾸 파마한 거예요.
아니면 원래
네, 한 12월에 했어요.
힙하게 하겠습니다.
네.
샤워
아, 네.
뭐 찍어도 돼요?
부끄럽게 왜 그러십니까?
아유, 오늘 부끄러운 날인데요, 뭐. 아유, 변신 전입니다. 네. 네, 남의 여자 머리 감는 것도 보고 참 신기한 일이다, 진짜.
우리 남편도 본 적이 없을 텐데 말이에요.
네. 저희 채널 구독하시나요, 근데? 안 하죠?
아유, 해야죠.
<laughs> 제가 지금 얼마를 다녔는데 여기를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어요.
아, 부끄럽다.
아니, 머리 잘 감고 나오시죠? 아, 네.
젊으셔서 관심이 없으셔서.
아, 이거 미리미리 준비해야지. 모든 가슴 얘기 다 하는데. 편하게 하세요.
저희가
네.
확대 수술할 때 항상 pectoral 밑에도 넣죠.
아니요?
아, prepectoral.
긴 머리 진짜 잘 어울리세요.
아, 그래요?
아, 야, 근데 너는 왜 머리가 노래?
네.
원래 좀 그런
부모님이 노래?
오빠가 노래요.
오빠가 노래? 오빠는 같은 라인이잖아. 이거 위에 때를 봐야지.
위에 때 어머니 아버지는 안 노래요.
아, 그래?
근데 얇은 사람들이 좀 그런 경우 네.
네, 저도 약간 노랗잖아요. 얇아가지고.
근데 외가댁이 좀 노랗고 옛날에 저 어렸을 때 이제 집에 이제 수영장이 있었는데 우리 오빠의 이로는 아버지가 너무 수영장 소독을 <laughs> 열심히 하셔가지고
아니, 햇빛이 많이
역시 호주에 살아가지고 수영장 있는 집에 살아가지고. 아이. 우리 스태프분 우리 구독 안 하시고 있대요. 빨리 좀 잘 좀.
빨리 구독해야지.
<laughs> 지금 촬영까지 왔는데. 어?
하시라 하셨어요 아까.
어?
박제돼서 이제 하셔야겠다고.
맞아요.
여기는 에이바이봄입니다.
코를 다 너무 힘들어가지고.
애기 낳는 게요? 키우는 게?
네, 이제 젖먹이가 말고 이제 막 이거 하면서 되게 무겁고 힘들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.
맞아요.
이거 아무나 할 수 없다.
제대로 나오고 있나? 오늘 제일 많이 나오시겠어요, 우리 스태프들. 소개 한번 해주시죠. 성함 어떻게 되세요?
예린.
예린 선생님, 네.
목 마사지 엄청 잘하세요.
목 마사지.
아까 머리 감는데 감동했어. 항상 목이 아픈데 너무 시원하게.
<laughs> 투잡 하세요, 투잡. 마사지샵 하나 차리세요, 앞에.
제 영업 비밀이.
<laughs> 아, 나도 알아. 되게 잘하셔.
엄청 잘하시던데?
되게 잘하셔. 어.
저희 엄마 아래층에 있어서
그래서 그나저나 근데 오늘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? 변신 스타일이? 요즘 스타일?
하게 이렇게 약간 빼가지고 스트레이트인데 하시고 약간 영하게 좀
요즘 힙한 스타일이 뭐야?
아,
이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.
영하지 않게 해달라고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. 진료 볼 때 너무 어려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.
아니, 이제 어려 보여야 돼.
그럴 나이가 됐어요?
예.
아.
눈이 안 보이잖아요. 눈 안 보인다 얘기해도 되나 지금? 눈 노안 안 왔죠?
네?
노안 안 왔죠?
노안은 안 왔는데.
예.
어, 진짜요?
좀 노안.
와, 저는 노안 너무 빨리 왔어, 저도.
근데 노안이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르게 오더라고요. 저 위에 5살 많으신 선생님들은 괜찮은 분도 있고, 전 노안이에요.
선생님 노안 왔어요? 진짜?
네.
어떻게 알아?
안 보이죠?
핸드폰 글자 벌써 다 키웠고, 핸드폰 이러고 보고 있으니까,
진짜?
그냥 다 보이세요?
핸드폰 보이죠?
지금 돋보기 쓰셨잖아요, 우리 원장님도.
돋보기예요. 나 30대부터 썼어요.
예. 다초점 실패하셔서 돋보기로 가셨다잖아. 나도 다초점을 썼을 때 어지러울까봐 지금 시도를 못하고 있어.
현미경을 많이 봐서 그런가?
그리고 루페를 끼고 어차피 확대경을 끼고 하니까 수술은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밤에 집에서 핸드폰 볼 때가 제일 힘들어요.
그 침대 누워서 핸드폰 보는 재미를 못 느끼는 거야?
핸드폰이 자꾸 멀리 가 있죠. 보려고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보이긴 해요, 저도. 근데 이게 보려면 글씨를 제일 크게 하면서 이렇게 봐야 돼요.
보이긴 하는데, 예. 그리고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때 화면 시야에서 그때 그럴 때 눈에 초점 맞아지는 속도가 되게 느리고요.
네. 한번 뺐다가 해야 돼요. 되게 피곤해요.
노안 안 오셨죠? <laughs> 노안 안 오셨죠?
여기는 너무 그러기엔 너무
노안 지금.
<laughs> 아, 오랜만에 라이브 한번 켜볼까?
어린데.
어?
뭐 하면 좋지?
이건 뭐예요, 근데? 지금 머리에 뭐 뒤집어 쓴 거예요?
뭐 하는 거예요?
아, 지금 머리 살짝 펴드리는 작업하고.
뭐 매니저 월급을 받아야 될 것 같아. 뭐 매니저야 완전히 지금. 어?
뭐 빼달라. <laughs> 주세요, 가방. 내가 들어도 되니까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카메라 좀 켜놓고 있겠습니다. 네.
네네. 안 끊기, 안 꺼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우리 메이크업 선생님이십니다. 네. 너 어떡하냐 이제?
뭔가 가릴 게 너무 많죠?
어? 너 어떡하냐? 어?
엄청 건조하시네요.
네, 맞아요. 건성이에요.
막 많이 진하게 안 할 거예요.
네.
그냥 자연스럽게.
가릴 게 많아서 그런가. 주근깨 오늘따라 유난히 심하네요. 예.
근데 주근깨를 너무 다 가리면 주름이 드러나가지고 피부가 건조하다는 건 얇다라는 거니까 그러면 거기에 또 엄청 두껍게 화장을.
근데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, 은우 선생님이라고 그러죠? 은우 선생님 구독 안 하셨죠, 저희 거?
네네.
빨리 구독하세요, 빨리.
네.
네. 시청자들한테 소개도 하셨는데 구독자들한테. 네.
그런가.
네.
나 빨리 할게요. 네. 아, 한 거 같은데 했어요. 한 거 같은데?
안 하신 것 같은데. 네.
아, 아니, 아니.
저희 이거 저희 가방도 있어요, 저희.
젊으셔서.
아, 귀여워.
우리 스태프 선생님도 소개 한번 하세요. 밑에 다 찍었어요.
저요?
<laughs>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. 네. 구독 안 하셨죠?
<laughs> 그러게요.
네.
아, 구독.
안 되죠.
많이 변했어요. 남편분이랑 오늘 데이트 하세요. 어떻게든.
시간이.
오늘 집에 가서 촬영 하나 뭐 하나 해 혼자서.
회의가 있습니다.
이거 빌려줄게 고프로. 혼자서 뭐라도 찍어. 이 얼굴로 지금 그냥 뭐 안 하긴 좀 아깝잖아. 지금 우리 촬영도 없는데 오늘 회의 그냥 끝낼 거야 이러고.
뭐하죠? 회의하고 아이들 재우고.
오늘 유태경 선생님의 컨셉은 뭔가요 그러면?
자연스러운 거.
자연스러운.
네, 남들 하는 정도.
남들 하는 척.
<laughs> 남들
비슷한 해주시는데?
<laughs> 남들 약간 집에서 하는 정도.
네.
집에서 하는 척.
그럼 집에서 이걸 몇 분 안에 해야 된다.
15분.
15분!
응.
연습하고 한번 점검 받으러 와. <laughs>
15분 동안 화장한다고? 15분 동안 집에서 화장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맞아요, 그쵸. 그럴 수 있죠.
아, 본인도 3분 하신다고 그랬잖아요.
아, 근데 샵에 와가지고 이제 15분 하자. 집에서는 로션만 바르고 선크림만 바르고 나오고.
아,
근데 다들 이렇게 교육을 개인 레슨을 받고 가시거든요. 근데 다 하시면 다 15분 안에 다 끝내시게 되긴 하더라고요.
교육 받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?
많죠. 개인 레슨 많이 해요.
아, 그래요?
응.
아, 그럼 맞춤형으로 해주는 거예요?
레슨 받으러 와.
그쵸.
레슨비 좀 알려주세요.
1회 30만 원 정도?
1회가 그럼 시간이 어떻게 1시간 정도?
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?
그러면 이제 당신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을 알려주는 거예요?
원포인트네, 원포인트.
네, 근데 한 2회에서 3회 정도는 받아야 돼요.
네. 네.
그렇지.
왜요?
이게 한 번에 되겠어.
그래야지 돼요. 네.
자, 가장 기본으로 변신을 했습니다. 아우,
정말 정돈만.
이러고 다니세요 이제. 매일매일.
매일 1시간씩.
15분이면 된다잖아요.
화이팅!
네.
여행 가세요.
이게 항암이 끝나고 머리카락이 가발 안 할 때까지 나기까지가 최소 6개월이기 때문에 힘들어하죠.
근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아요?
그리고 너무 덥잖아요. 이 더운 날씨에 가발 쓰는 거 너무 힘든데 가발은 못 벗겠고 뭐 이럴 때 좀 가발, 근데 요즘 가발도 진짜 좋은 거 많긴 해요.
많아요.
항암하시는 분인데 왜 머리가 기시지? <laughs>
근데 그거를 가발을요, 좀 좋은 걸 사면 사실은 티가 더 나요. 근데 의외로 그렇게 좋은 거를 안 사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또 비싸니까.
비싸니까요.
네, 네,
근데 보면은 좀 젊은 유방암 환자들 중에는 이제
그래서
좋은 거 사요.
좋은 거 사더라고요.
네,
그러면은 진짜 못 알아보고 너무 예쁜 거야.
못 알아보고.
얼굴도 원래 예쁘신데 가발까지 진짜 좋은 거 쓰면은 진짜로 뭐 전혀 티가 안 나서.
맞아요.
아, 그러면 이제 가발을 갖고 와서 쓰면은 그걸 이렇게 스타일 해주세요?
스타일링 해도 되니까. 예. 둘 다 해야 되게 재밌죠. 뭐든지.
이제 매직을 할 수 없는 헤어스타일 머리.
가자. 충분히 예뻐졌다 이제.